이 기존 교육업계에서 성적이 얼마나 향상되었는지에 주목할 때 우리는 얼마나 꾸준히 했느냐에 집중을 했습니다. 매일 10분씩 꾸준히 수강하기만 하면 장학금을 주는 것이 야나두의 제도입니다. 이처럼 습관이 완성되는 90일 동안 포기하지 않고 끈기 있게 계속 해나갈 수 있도록 7일에서 14일, 30일씩 장학금을 나누어서 줍니다. 기간을 나눠 즉시 보상을 하면 보상이 없을 때마다 성공 확률이 2배나 더 높아집니다. <coughs> 이 야나두는 동기부여가 가능한 최적의 시스템을 만들기 위해서 다양한 형태의 장학금을 시스템을 시도해 보았습니다. 1년 후에 100만 원을 장학금으로 주는 것보다 7일 후에 5천 원을 더 주는 것이 성공 확률이 더 높았다고 합니다. 이 소액의 장학금은 단지 금전적인 만족감뿐만 아니라 지금 내가 잘하고 있다는 성취감과 안정감을 비롯해서 만족감을 주는 효과가 있었던 것입니다. 따라서 이 대체 습관을 만드는 것도 한 방법입니다. 이 야나두는 조직관리에도 보상 시스템을 적용한다고 합니다. 어떤 집단이든 다 자연 상태에서 지각자가 10에서 15%입니다. 지각의 상과 벌을 주어도 지각자는 어김없이 생깁니다. 이 지각을 하면 하루를 제대로 시작하지 못했다는 자책감이 들고 이는 하루의 성과에 나쁜 영향을 미칩니다. 한 사람의 기분이 다운되면 전체 성과에도 악영향을 줍니다. 그래서 야나두는 지각을 최소한으로 줄이기 위해 4.5일 근무제를 도입하기도 했습니다. 만약 직원의 95%가 이번 주에 지각하지 않으면 다음 주 금요일에는 전 직원이 오전 근무는 하고 퇴근하는 즉시 보상을 도입했다고 합니다.
아울러 야나두의 출근 시간은 9시 30분이라고 합니다. 그렇게 전 직원은 출근하면 모니터를 켜고 오늘 할 일을 사진으로 찍어서 9시 30분 전까지 유캔두 앱에 올립니다. 이 전 직원의 95%가 이 미션을 성공해야 다음 주 금요일에 반일제 근무가 가능합니다. 이 첫날의 성공률은 목표치보다 한참 낮은 87%였습니다. 그러다 출근을 마친 직원들이 지각이 임박한 동료에게 전화를 해서 지금 어디쯤이냐고 확인하기 시작했습니다. 마지막 날에는 지각을 자주 하는 사람에게 모닝콜을 해주기도 했습니다. 공동의 목표를 향해서 서로 돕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 첫 주의 성공률은 93%, 둘째 주의 성공률은 93%, 셋째 주의 성공률은 95%로 매주 1%씩 성공률이 높아졌습니다. 이렇듯 사람은 심리적으로 나의 불이익은 참지만 나로 인해 다른 사람의 불이익을 받는 것은 피하고자 합니다. 때문에 공동체 다 같이 즉시 보상받는 시스템은 야나두의 지각률을 낮추는 데 효과적으로 작동했다고 합니다. 이 나쁜 습관을 좋은 습관으로 바꾸고 싶다면 신호에서 행동, 보상의 패턴에서 신호와 보상은 그대로 두고 반복되는 행동을 교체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담배를 반복해서 피우는 것은 특정 상황에서 담배를 피웠을 때 기대하는 보상이 주어지기 때문입니다. 이 흡연자마다 신호와 보상은 다 다릅니다. 어떤 사람들은 스트레스 상황에서 담배를 피우면 긴장의 완화를 보상으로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 상사가 실적 아파를 하는 경우가 신호라고 치면 긴장의 완화인 보상을 열망하게 된다는 것을 이해했다면 담배보다 더 긴장을 풀어주는 바람직한 행동으로 담배를 대체할 수가 있습니다. 예컨대 명상을 들을 때 긴장이 완화되는 사람이면 상사보다 실적 앞서는 즉시 명상음악을 들으면서 담배를 회피해보는 것입니다. 이미 신호와 보상에 길들여졌기 때문에 원치 않은 행동을 단숨에 그만두기는 매우 어렵습니다. 따라서 같은 신호에 대해 같은 보상을 얻고 싶다면 대체 행동을 함으로써 습관의 교체를 꾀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심리학자인 뒤플레는 손톱을 물어뜯는 습관을 가진 환자인 멘티를 만났습니다. 뒤플레는 왜 손톱을 물어뜯느냐고 물었지만 이 맨디는 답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이 오래된 습관을 가진 사람들은 대체로 기존 습관에 익숙해져 왜 자신이 그런 행동을 하는지 의식적으로 인지하지는 못합니다. 이 디플레는 맨디와의 대화를 통해 그녀가 지루함을 느낄 때마다 손톱을 물어뜯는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여러 상황 테스트를 통해서 맨디는 텔레비전을 보거나 숙제를 할 때면 어김없이 손톱을 물어뜯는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또 테스트를 통해서 맨디는 수업 중이거나 텔레비전을 시청할 때 손가락 끝에 긴장감을 느끼고 그러면 어김없이 손톱을 물어뜯는다는 것을 인지했습니다. 즉 맨디는 지루함을 느낄 때마다 손가락 끝에서 긴장감을 신호로 느꼈고 그 손톱을 물어뜯는 행동을 통해서 신체적인 자극을 보상으로 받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뒤플레는 맨디에게 신호와 보상을 그대로 두고 행동만 교체하게 했습니다. 이 손가락 끝에 긴장감을 느낄 때마다 즉시 손을 비비거나 주먹으로 책상을 두드리는 등의 대체 행동을 통해서 신체에 자극을 주라고 했던 것입니다. 일주일 후 맨디는 손톱을 단 3번밖에 물어뜯지 않았고 한 달 후에는 손톱을 물어뜯는 습관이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이러한 대체 행동이 습관으로 자리 잡은 것입니다. 이 습관을 바꿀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신호와 보상을 파악하는 것입니다. 이 습관은 무의식적으로 반복하는 행동이기 때문에 내가 어떤 신호를 받았을 때 어떤 보상을 기대하고 어떤 원치 않는 행동을 하는지 이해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때문에 원치 않는 행동을 할 때마다 그 전후 상황을 기록함으로써 내 행동의 맥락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반복되는 패턴을 인지하면 열망하는 보상에 부합하는 대체 행동을 계획하고 반복하여 나쁜 습관을 좋은 습관으로 대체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이 나의 사용 설명서를 알면 방법이 보입니다.
이 자신감은 내면에서 나옵니다. 그러므로 자신감은 항상 그곳에 있습니다. 이 상위 0.2%는 메타인지를 잘합니다. 하루에 몇 번 거울을 보는가요? 상위 0.1%는 보통 사람의 가장 극명한 차이는 무엇일까요? 이 성적이 상위 0.1%의 고등학생이 5명과 보통인 학생이 5명을 대상으로 간단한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10명 모두에게 서로 연관성이 없는 100개의 단어를 보여주고 각 단어당 3초에서 70초씩 75초를 두고 외우게 했습니다. 그러자 학생들은 짧은 시간에 최대한 많은 단어를 기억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정해진 시간이 흐르지 시험을 치르기 전에 학생들에게 물어보았습니다. 몇 개의 단어를 다 기억하고 있냐면서 그 다음에 3분을 두고 기억나는 단어를 모두 적게 했습니다. 이 성적이 상위 0.1%인 학생군입니다. 그렇다면 이 상위 0.1%의 아이들은 보통 아이들의 인지 차이의 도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예측과 실제 차이를 개수로 정하면서 나열해 보았습니다. 이 학생들은 모두 몇 개를 기억하고 있었을까요? 아마도 실제로 기억한 단어는 시험 전에 예측한 것과 얼마나 차이가 났을까요? 확인 결과 성적이 상위 0.1%인 학생 5명 중에 4명은 자신이 맞힐 것이라 예측한 숫자와 실제로 맞춘 숫자가 정확하게 일치를 했던 것입니다.
단 한 명만이 예상한 것보다 한 개를 더 맞췄던 것입니다. 반면에 성적이 보통인 학생은 단 한 명도 자신이 맞출 것이라 예측한 단어 개수와 실제 기억한 단어 개수가 일치하지가 않았습니다. 이 6개나 차이 나는 학생도 있었다고 합니다. 내가 맞출 것이라 생각한 것보다 6개나 덜 맞힌 것입니다. 이 성적이 우수한 학생들은 평소에 시험을 치면 내가 아는 것을 확실히 맞히고 내가 잘 모른다고 생각하는 것은 매번 틀린다고 말합니다. 반면 성적이 보통인 학생들은 나는 안다고 생각했는데 막상 시험을 보면 틀리는 경우가 많다고 말합니다. 이 내가 아는지 모르는지를 아는 것은 결과에 큰 차이를 만듭니다. 왜냐하면 모르는 것을 안다고 생각해버리면 그 부분을 제대로 학습해서 나의 것으로 만들 기회를 영원히 잃게 되기 때문입니다. 때문에 잘 모른다는 것을 인지해야 해당 부분을 학습할 동력이 생기고 그래야만 완전히 소화해서 내 것인 지식이 되는 것입니다. 중위권에 머물다가 상위 0.1%로 성적이 향상된 학생은 틀린 것을 체크해두었다가 확실히 알 때까지 반복해서 풀기 시작하자 성적이 향상되었다며 성적 향상의 비결을 밝혔습니다. 이렇게 성적이 상위 0.1%인 학생들처럼 자신의 수준을 정확하게 인지하는 역량을 이 메타인지라고 합니다. 이 생각에 대한 생각이라고도 불리는 메타인지는 내가 생각하는 것에 대해 생각할 수 있는 최상위의 사고방식입니다. 이는 인간의 뇌에서 가장 늦게 발달한 영역입니다. 이 메타인지가 뛰어나면 내가 무엇을 아는지 무엇을 모르는지에 대한 판단을 제대로 할 수가 있습니다. 메타인지는 뇌 안의 거울과 같아서 나의 생각을 그대로 비춰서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 있게 합니다. 거울 속에 내가 나라는 것을 아는 것은 굉장히 고도의 사고 영역입니다. 동물들 중에 아주 일부만이 거울 속의 모습을 자신이라는 것을 압니다. 인간은 생후 1년 반이 되면 거울 속의 모습이 나 자신이라는 것을 인지하기 시작합니다.